어디서부터 끊겼는지는 모르겠지만 먼저 이것은 vehicle table이라고요. 이런 차들을 살 수 있습니다. 야야야, 이렇게 좋은 귀한 netherite를 여기다가 쏟아부으라고? 여기다가 장난해 이 vehicle table아? 물론 탱크로는 충분하지 않지만 허머를 하나 더 준다면. 장난 그만하고 다시 소개하면, 어? 끝났네? 이어붙이지는 않을 거지만 귀찮아가지고 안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저장 공간 부족해가지고 따로 올립니다. 네, 즐거우셨다면 아야야야야, 주민놈들 어디 갔어? 주민이 원래 익사도 했나? 끝.